Wake up in your arms, like I am so small. You make me feel so whole.
하나 지금 들어온대요, 부장님?
예, 십오 분, 십오 분 저기 걸린대요.
올해 엘지그램은 새로운 버전을 출시하였습니다. 신제품이 출시되면 매출 극대화를 위해 진열대에 설치할 피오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획사와 함께 POP 제작 파트를 맡게 되었습니다. 간판다는 날은 이천칠 년부터 아크릴 가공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십육 년 차가 되었습니다. 지난 프로젝트에서 이미 제작했던 POP 플랫폼에 들어갈 교체형 파츠를 제작하는 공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존 플랫폼과 정확히 맞아떨어질 수 있도록 수치와 기준점을 잘 맞추는 것이었습니다. 출시일이 정해진 제품의 POP 제작 업무에는 항상 time limit가 존재합니다. 여러 어려움이 있지만 시간과의 싸움을 해야 한다는 것은 도저히 넘을 수 없는 벽과 씨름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최선을 다한 디자인 수정이 몇 번 반복되면 그만큼 제작 기간이 촉박해지는 것이 일상입니다. 원래 부족했던 납기일은 변수라는 사냥꾼을 만나면 더욱 촉박해집니다. 변수는 시간이라는 먹이를 항상 노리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메인 변수는 소재였습니다. 기존 플랫폼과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수치와 기준점이 필수였지만 아크릴이란 소재 특성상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수축과 팽창을 반복하는 현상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며칠간 밀리미터 단위를 수정하는 샘플링 테스트와 고민이 반복되었습니다. 그 외에 작지만 실수하면 큰 리스크로 다가오는 변수들도 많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LG 그램 POP 이상 없이 출고를 마무리하였습니다.